가자.
오늘 뭐해?
오늘 이거 모하비 이거 아니야? 오늘 촬영할 거?
어, 이거야?
이거? 어, 케이브이 삼백. 케이브이 삼백 맞는 거 같은데 이거야? 이거 맞아?
이거 구형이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 아니냐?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어, 뭐 차도 안 하고 와 맨날.
아니, 우리 거였으면 번호판 가지고 있겠지.
아, 맞아. 우리 모두의 중고차 번호판.
어, 번호판이 따로 있겠지.
아, 근데 차 준비한 거 맞아?
에이, 또 비싼 거 하나 해놨지. 야, 봐.
비싼 거 해놨어?
아, 여기, 여기, 여기.
뭔데? 어? 뭐야? 오, 모하비 마스터.
왔어.
어, 더 마스터 모하비. 어, 이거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며칠 안 됐지.
안 됐어? 어, 그럼 시운전부터 한번 해보자. 어, 어, <laughs> 시운전부터.
바로? 이렇게 바로?
바로 괜찮아?
아니, 이렇게 빌려서 그런 거야.
괜찮은 거 같은데? 밥 먹어, 밥 먹어.
출발!
출발? 알았어. 출발.
어, 시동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어우, 차 좋아요. 아, 어, 에어컨 좀 틀어줘. 너무 더워.
내가 틀게.
어, 뭐야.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시원해? 와, 씨. 통풍 시트. 와, 씨. 뭐야, 새 차야, 뭐야?
새 차지. 이 정도면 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타는데.
새 차야?
이십일 년식.
사만 킬로? 이십일 년식? 이야, 굉장한데?
내비 좀 한번 틀어볼까?
아, 좋았어. 이 차는 어떻게 될 갖고 갔어요? 이 차는?
차요?
네.
경매에서 갖고 왔죠?
운전 좀 부드럽게 해주시고요.
아, 또 강드라이브지.
차도 없는 사람이 무슨 강자야. 중고차 하는 사람이 차 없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을게요. 어, 벨트 못 찾아요?
아, 벨트가 없어.
어?
뭐야?
벨트가 왜 없어?
아, 여기 있다, 있다.
벨트가 없다니.
어우, 씨발, 침수차인 줄 알았잖아.
벨트가 없다니, 벨트가.
아, 네.
어, 양보해드려. 이십일 년 유월이면은 보증기간이 이십육 년까지 남아있네. 보증기간이 내년까지 남아있네.
보증 한번 넣어버려!
한번 넣어버려. 정비 한번 싹 받아볼까?
어, 정비 한번 싹 해야지. 딱.
어. 아니, 소비자분들은 시간이 바꾸셔가지고,
우리가, 어, 갖고 왔을 때 전기 한번 보증되는 거는 전기 한번 싹 넣어주고 팔면 얼마나 깔끔해.
어. 그렇지. 소비자분들은 그런 거를 잘 몰라. 루트 이런 거를. 우리가 한번 이거 보증기간 넣어서 수리를 한번 보자. 이상 있는지 없는지 한번 점검도 하고. 어.
넣어서 만약에 보증이 된다고 하면, 어, 완전 신차네?
그 품목들은 싹 수리를 하는 거지. 그렇지, 신차지.
만약에 보증이 된다고 하면 밑에 이제 교, 교체 부분은?
한번. 그렇지. 사람으로 따지면 위 대장내시경 한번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지.
어, 어.
어.
나 한 번도 안 해봤네.
한 번도 안 해봤어? 장에 그거 맞겠는데? 영정? 이거 매입했을 때 좀 신경 쓴다고 트렁크 매트랑 바닥 매트랑 이런 거를 다 색깔 맞춰 구매해놨지.
구매했지?
그래서 이건 시트 삼 열까지 싹 다. 이거는 거의 뭐 솔직히 설명할 게 없어.
그냥 타시면 돼.
모하비 중에 제일, 제일 최근 모델? 최근 모델이고 지금 모하비도 아주 인기 많은 차량 중 차종 중에 하나지. 옛날에는 이천십 년도, 아니 십이 년도 막 이때는 에스유브이 뭐 알브이 차종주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선호하던 차량이 최고가 모하비였어. 그 다음에 이제 베라크루즈. 모하비가 그때 당시에는 최고, 최고였어, 최고. 그 다음,
기아 자동차 만드는 분들이 다 모하비만 뽑- 뽑았었대잖아 옛날에.
음. 왜?
중고 바- 가격이 아주 잘 돼가지고.
잘 돼가지고? 그 누구한테 들었는데?
그럼 친구한테. 친구가 기아 이제 다니는데 광명.
아, 기아 다녀? 기아 제조 공장? 아,
거기 애들은 대부분 뽑으면 기아 모하비를 이렇게 뽑는다고 하더라고.
기아 모하비.
아, 그래서 얼마에 팔 건데요? 근데
보통 중고차 하는 사람들이 시세를 가장 많이 볼 때 광고 플랫폼을 많이 사용하는 게 엔땡땡이거든? 엔땡땡에 보면은 이 차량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년식 십일만 킬로 기준하게 되면 이천팔백에 파는 사람도 있고 팔만 킬로 이런 사람은 이천구백만 원에 파는 사람도 있어. 근데 이건 주행거리가 얼마라고?
음, 사만 킬로.
사만 킬로.
뭐 사만에 이천팔백, 이천팔백 판다고 형?
이천팔백은 십일만 킬로 주행한 사람은 이천팔백 판다고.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우리가 이런 거 찍는 취지가 뭐야? 우리는 다양한 차들도 많고 저렴한 차들도 가성비 좋은 차량도 많고, 이런 중가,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 중후반대도 어떻게 보면 이제 좀 고가는, 많이 고가는 아니지만 이런 차량들도 저렴하게 우리가 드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양한 차량을 보유하고 있고 문의 주신 차량도 구해줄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장점 아니야 우리가.
아, 그래서 얼마에 판다고? 아, 이게, 이게 표가 길어? 어?
아,
아, 금액이 중요한 거 아니야.
이천팔백.
이천팔백?
어, 이천팔백. 얼마? 이천팔백. 이천팔백이면은 가장 좋아.
아니, 아까 십일만 킬로가 이천팔백 판다며.
십일만 킬로 이천팔백에 팔고 있더라고 실제로.
와,
그래서 나는 뭐 그런 거 있냐, 뭐 차 한 대 팔아갖고 이윤을 많이 남기자 이런 거보다는 많은 이, 이벤트는 아니지만 <laughs> 많은 차량을 많이 팔아서 많은 고객님들과 만나고 그 인맥을 쌓아놓는 게 나는 좋다고 생각을 해.
오늘 이벤트야?
구독자도 많이 이제 생기게 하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많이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지, 되도록이면은. 그래서 십일만 킬로가 이천팔백에 사만 킬로가 이천팔백이면은 넌 뭐 사?
이거 사지, 사만.
당연히 이거 사지. 그렇게 해서 이천팔백에 우리가 지금 판매를 할 거고, 이 시운전을 하는 이유는 뭐냐? 뭐야?
어, 이거 하자네, 시운전. 아니, 씨.
시운전 좀 하고, 또 맨날 서가지고 말도 안 하고 좀 그러지 말고 좀 운동도 좀 하고.
아니, 좀. 아니, 좀, 이렇게 좀 대화 좀 하면서, 어? 오늘은 시운전 할 거니까 준비하고 있어라, 어? 그럼 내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시운전도 하고 하지. 갑자기, 씨, 야, 오늘은 시운전부터 먼저 나가서 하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우리가 항상 대본이 없어서 그래.
각본도 없고 대본도 없고 그때그때 어떻게 할까를 아이디어 회의보다는 우리는 즉흥적으로 그냥 싸게 많이 즉각 즉각.
즉흥적으로 하면 형 술을 먹으면서 어? 이러면 더 잘 나온다.
아이씨, 뭐 또 술이야 이씨. 야, 여기 잠깐만 세워줘봐, 세워줘봐, 잠깐만 세워줘봐.
왜?
잠깐만 세워줘. 나 우체국 잠깐만 가야 돼.
별로?
어. 우체국 잠깐, 우체국 볼 일이 있어가지고 우체국 잠깐 갔다 올게. 피디님.
시운전이 아니라 우체국 갈라 왔구만 이거.
아, 시운전 겸 우체국 방문도 겸, 어?
알았어.
다 업무가 있는 거지. 잠깐 기다려봐. 아까 금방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어.
버리고 가자 이제. 아, 이게 시운전이 아니라 본인 볼일 보러 왔구만 나왔구만. 참나. 가지고 가서 이제 타시기만 하면 딱 될 수 있게끔. 타시죠.
어때, 모하비 칠 인승 괜찮지? 이게 브이 식스 엔진이라 주행할 때 이 배기음에서 나오는 정숙함과 사륜구동이라서 상황에 따라 도로 환경이 틀려질 수가 있잖아. 거기에 대해서 아주 그냥 주행을 부드럽게 잘해주지.
있네 모드가.
있지, 있지.
스노우 모드, 어?
그렇지.
이게 다 있네.
어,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있는 게, 아, 너무 좋아, 차는 기본적으로.
스포츠 모드 한번 해봐.
아, 왜?
남잔데.
남자는 스포츠야?
이거 한번 찍어볼까요? 여기 뒤에 빨리빨리 하, 하고 있어봐.
아, 안 되지.
내가 공중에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공중에 띄우는 거 그거 요즘 많이 하는 거?
어, 공중, 공중에 내가 한번 띄워줄게.
아, 그, 아, 해볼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제로백이 이 점 영대가 안 돼, 아니라서 안 돼. 그건 제로백이 이 점 이 점 오 초, 삼 초대 이런 차들은 돼. 전기차 이런 거.
전기차 한번 들어오면 한번 해, 해.
한번 하자. 그건 재밌는 것 같더라. 국산 에스유브이 중에 거의 끝판왕이지. 끝판왕이야, 끝판왕. 진짜로. 이게 고속주행이나 시내 주행이나 이런 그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좋아, 차가. 좋아, 기본적으로.
아, 안전벨트 좀 합시다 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바로 하겠습니다. 내가 차를 닦고 또 닦고 또 닦고 닦아봐야 이제 이 차에 대해서 이렇게 보듬어 줘야, 어? 소비자, 구독자 분들한테 보내줄 때 안전하고, 어? 내가 다 안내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요즘 중고차 하는 분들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냥 뭐 그냥 세차도 맡기고 성능도 맡기고 광택도 맡기고 뭐 하다 보니까 차를 잘 안 보시는 분들도 있어. 근데 그런 분들은 차에 대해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은 좀 그래. 내가 차를 얼마만큼 많이 보고 많이 만져볼 그리고 이게 조금 정성을 들여서 판매하는 차량들은 뭔가 따뜻한 느낌이 와. 자신감도 있고. 아, 이거 봐. 어쩐지 엉덩이 뜨겁더라, 이열치에.
어우, 잘 돼요?
아, <laughs> 열선시, 열선시 뜨.
<laughs> 잘, 아, 열선이, 열선이 잘 되나 안 되나 한번 내가 틀어줬어.
<laughs> 아, 어쩐지 등짝이랑 뜨거워.
어, 잘 돼?
잘 되지, 씨.
아우, 잘 돼, 잘 돼.
자기 건 통풍시트 틀어놓고.
아, 내 거 아까 해봤어.
아, 어쩐지 잠깐 갔다 와서 뜨겁더라, 씨.
엉덩이가 뜨끈뜨끈해요?
어, 뜨, 뜨거웠어. 어, 깜짝 놀랐어. 아까 강 팀장님이 보여주시면 실내 공간이랑 삼 열 시트가 있기 때문에 짐도 엄청나게 많이 실을 수가 있어. 좀 이따 가위가위보도 한번 해야지.
아, 또 누워?
어, 한번 해야지. 근데 여기는 좀 눕기가 좀 편하겠다. 그 전차 아, 앞선 그 크루즈 나 그 탈 때 누울 때 조금 힘들었어. 아, 가위가위보 몇 번을 지르는 거야.
내가 어차피 이길 것 같은데 그냥 누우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나 도저히 인정이 안 돼. 가위가위보 한 번 이겨야지.
가위가위보.
어! 아! 이 묵직하지?
묵직해, 차가. 뒤에서 박아도 좀, 아, 어, 덜 아플 것 같은 그게 묵직함?
덜 아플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받으면 많이 아플걸?
아이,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뭐야? 이건 뭐지?
아이, 몰라요?
어, 이거 뭐야? 햇빛 더 가리게? 더 마, 더 마, 더 마스터 모하비니까?
햇빛을 여기 옆으로 한 다음에 이 옆으로 좀 더.
그러니까, 해, 그러니까 더,
어?
그러니까 더, 더 가리게.
어, 더 가리게. 맞아요? 더 가리게.
햇빛 더 가리게.
어, 맞아.
얘 이름이 뭐라고?
햇빛 더 가리게.
아니, 이 차 이름 뭐라고? 더 마스터 모하비.
그래서 더, 더 하는 거야?
아, 요즘에 술도 안 먹고 있어요.
음.
술 먹으면 괴롭기만 하고. 술을 먹으면 안 돼. 가끔 먹어야지.
오늘 먹, 오늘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 오늘 먹, 먹네.
이 사람이 앞뒤가 안 맞아.
오늘 가족 모임, 가족 모임. 피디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된대. 오, 뒤졌다.
<laughs> 그러면 소주 먹는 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뒤졌다.
일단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구독자분들이 문의 주시기 전에 이 차량을 판매를 안 하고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정확하게 없고요. 이거를 어, 차가 판매가 되기 전에 구독자분들이 이 차량에 뭐 관심이 있으시면은 그, 이 가격을 바로 연락 줘야지.
바로 연락 주시겠네요.
내가 봤을 때는 이 주 안에 나올 것 같아.
오, 엄청 싼 거야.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주신다 그러면 제가 그 가격까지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꼭 영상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이천팔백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좋은 찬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아니, 왜 자꾸 차를 퍼주냐고. 왜 그냥 주냐고.
그럼, 그럼 갖고 있으면 뭐해. 차는 계속 들어오고 판매는 해야, 해야 되고, 이왕이면 구독자분들한테 싸게 드리면 좋은 거지. 그럼 우리 거 조회수도 늘고. 아니, 마진 봐서 뭐 부자 되실라 그래요?
제가요?
일단은 주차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운전을 한번 해봤고, 뭐 솔직히 에어컨도 시원하고 통풍시트도 잘 되고 아까 열선 시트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리세요.
네, 갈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걸어가세요.
네?
문 좀 열어주세요.